저희 이렇게 자꾸 단어 안 외우시면 <laughs> 저희 외고반 애들은 매주 단어 시험 점수가 학부모님들한테 나가거든요. 제가 <laughs> 제가 보내요. 제가 질문을 할 테니까 여러분이 답을 해주시면 됩니다. Qu'est-ce que vous pensez de la cuisine française?
J'aime la cuisine française.
음흠. 그렇죠, très bien. 그리고
Le bœuf bourguignon est très bon.
음흠. 그렇죠. Le bœuf bourguignon est très bon. 나는 프랑스 음식을 좋아해. Bœuf bourguignon이 정말 맛있어. 라고 해주셨어요. 진짜 드셔보셨어요?
네, 엄청 맛있었어요.
오, 맛있어요? 어디서 드셔보셨어요? 프랑스 가서.
순, 순천에서.
아, 아, 어. <laughs> 아, 그래요? 갈비집 아니었던 거 확실해요?
Française라는 네.
아, 그렇구나. Est-ce qu'il y a un bon restaurant dans votre ville? 당신의 도시 안에 좋은 레스토랑이 있나요?
Oui, il y a un bon restaurant dans ma ville.
음흠. 음흠. 오케이.
C'est le 골목집.
C'est le 골목집. 여러분 골목집이라고 합니다.
Le, le canard est super.
음흠. Le Canard est super. 그 오리고기 파는 곳이에요?
음,
어떻게 팔길래 super까지 나와요?
오리 불고기랑 오리 감자탕 주는데
네. 오, 맛있
어, 거기 문래, 문래에 있는데 맞죠?
진짜 맛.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저 가봤어요.
나 내일 문래 가는데. 아, 거기 갈 거야. 골목집. 원래 문래 쪽 사세요?
네.
아, 그렇구나. 골목집 맛있대요. 골목집. 나중에 가볼게요.
거리로
뜻이에요. 여러분이 여행을 하면서 다녀본 박물관 중에 가장 좋았던 박물관은 어딘가요?
루브.
진짜로?
예, 루브 가장 좋아요. 예.
거짓말.
아, 루브 진짜 저 하루 종일 있었어요, 제가.
<laughs> 진짜요? 저는 루브르 갈 때마다 아팠어요.
예.
너무 힘들고 저 한 두세 번 갔는데 저는 지쳐가지고 좋았구나.
아, 그러긴 해요. 예, 좋아, 좋아했어요.
음, 가서 제일 좋았어요?
저는 두 군데, 프랑스는 오랑주리 제일 좋아하고, 네.
어, 좋지, 좋지. 거기 좋지.
네. 내셔널 갤러리 영국에 있는
거기도 좋지. <laughs> 루브르만 공감 안 해주고 <laughs> 다 공감해주고.
예.
문, 아, 아베뉴?
Une avenue 맞아요. Avenue는 여성이고요. 길이라는 뜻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길이라는 다른 단어 있지 않아요? Rue 있잖아요. Rue와 avenue 어떻게 다를까요? Avenue가 더 커요. 그래서 avenue는 차들도 막 돌아다니는 대로변을 얘기하고요. Rue는 정말 골목길을 얘기해요. 이것도 길이긴 한데 도로변. 그럼 샹젤리제 거리는 avenue일까요? 아니면 rue일까요?
아, 음.
Avenue, Avenue des Champs-Élysées예요? 너네 왜 이렇게 지쳐 보이냐?
내일 모고라서요.
아, 오늘 좀 일찍 끝내줘요? <laughs> 아, 일단 한번 너네 하는 거 봐서. 우리 그거 구분할 수 있죠? 첫 번째는 그 다음에 단수 명사 오면 이거 무슨 뜻이야? 여기서 to는 어떤 의미를 가져?
제
맞아, 전체를 얘기해.
두 번째, 그 다음 복수 명사가 나왔어. 이거는 모든, 그치.
모든.
개체가 여러 개인 거지, 두 번째 거는. Toute la famille랑 toutes les familles랑 어떻게 달라? Toute la famille는 뭐니? 맞아.
전체.
가족이 하나가 있는데 그 가족 전체를 얘기하는 거고, toutes les familles는?
모든 가족들.
그치. 가족 자체가 여러 개가 이렇게 있는 거지. 그래서 모든 가족들을 얘기하는 거.
Signature, s'il vous plaît.
오케이.
어?
하긴 하는데.
선생님 새로 쓰라고 하시고.
조금 눈치를 보면서
아.
안녕히 계세요.
저번 주에 안 오셨죠?
맞아, 맞아.
그때 영상으로 받아보셨잖아요.
네.
그거 물어보려고. 사운드가 좀 어떻던가요?
어, 사운드 커- 크긴 컸어요, 확실히.
네. 오오오오.
네.
더 이렇게 좀 음질이 깨끗하게 들리던가요?
자지.
일단 크게 들렸어요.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분필 바꿨잖아요.
네. 진해요?
진해요.
<laughs> 너무 뿌듯해. <laughs> 어, 뭐, 뭐예요? 아, 맞아요. 그거 매달 올리고 있어요.
하이라이트 그런 영상. 어, 그거 너무 재밌던데요?
네. 그래요?
어.
너무 뿌듯. 저는 그냥 우리가 영상이 나오는 게 워낙 많으니까 이걸 어떻게 활용할까 하다가 그걸 막 이렇게 혼자 짜집기 하다가 올리는 건데 학생들이 꽤나 재밌어 해주는 거예요.
어. 그럼요. 약간 쿠키 영상 같은.
아,
아, 애들이 너무 귀여워요.
그쵸?
네.
아, 선생님 표정 표정 모음 한번 제가
아, 맨날 진짜 이상한 표정 캡처해가지고 보내줘요. 자, 요거 우리가 처음 배웠던 거고, 주격인칭 대명사의 특징은 정말 주어로밖에 사용을 못한다라는 특징이 있죠. 그 다음으로 배웠던 거 뭐 있을까요? 자, 우리 아제로대로 아, 앙대로 한번 돌아가서 그 다음으로 배운.
강세?
오, 맞아요.
우와, 이거 어떻게 기억해요?
이런데 배양을 안 보겠다고? <laughs> 그 다음으로 배웠던 거 뭐 있을까요?
제기?
어, 맞아요. 아, 정말. 재기. 예를 들면 je vais à l'école을 썼어요. 학교에라는 장소 수식어구가 나왔잖아요. 근데 이것도 내가 문장을 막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는 학교라는 단어를 다시 쓰고 싶지가 않아서 나는 그곳에 가로 바꾸고 싶은 거예요. 그곳에 해당되는 것도 대명사화잖아요. 그러면 장소를 바꾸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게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때 만들어낸 게 이. 요렇게.
아,
그래서 우리가 요 다섯 가지로 받을 수 없는 애들을 받, 받으려고 만든 게 중성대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쿠팡으로 조금씩 살, 살 수 있는 거 샀더니 그것도 맛이 없더라고요.
봉지랑 이거 뜯어야 되고.
맞아.
자, 여러분 우리 중성대명사 이해. <laughs> 중성대명사. 자, 여러분 다시 돌아와서
아이고.
죄송합니다.
천천히 침착하게.
실, 실례합니다.
아니, 이게 천천히 하면 되는데 막 너무 이렇게 빠르게 하려다 보니까 그래요. 앞에서부터 해석하면 돼요. 예술의 다리 위에서 우리는 듣습니다. 음악을. 이렇게.
À Paris plage, bronze, en pique-nique,
음흠. 음흠. 음흠.
Le, les Parisiens, Parisiens, Parisiens font la fête.
Parisien. 음흠. 오케이, 좋아요. 거봐요. 천천히 하니까 훨씬 좋잖아요. 그쵸?
선생님, 저 추천 릴스를 보다가 떴는데 어 약간 프랑스 가수인 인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네.
근데 되게 좋아서 알려드리고 싶어요.
알려주세요. 저 프랑스 가수 저 제일 몰라요, 이 세상에서.
알 수도 있는 아 아니 그러니까 근데 되게 잘생겨가지고 <laughs> 근데 되게
응. 어, <laughs> 그래서 좋아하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지금 시간까지 쭉 써줬어요. il est une heure, une heure, deux heures, trois heures 쭉 써주고, 자, 이 뒤에다가 분을 붙여볼 건데, 분 붙이는 건 쉬워요. 얘는 시라는 표현 계속 붙여줘야 됐었잖아요. 분은 안 붙여도 돼요. 분은 그냥 숫자만 냈다 붙이면 돼요. 자, 제가 만약에 한 시 십 분을 얘기하고 싶어요. 그러면 il est une heure 하고 뒤에다가 dix 이렇게만 붙이면 돼요. 십 분. 오 단위부터 시작합시다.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시간은 세 시를 기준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지금은 세 시 오 분입니다. 자, 우리가 시계를 기준으로 봤을 때 이렇게 동그라미가 있으면 이렇게 사 등분으로 나눴을 때 요 정도, 얘를 우리가 사분의 일로 표현할 수가 있죠. quart라고 표현해요. Quart. 얘가 십오 분이니까 quinze라고 표현하지 말고 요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요. 그리고라는 표현 써주고 et quart 뒤에다 붙이면 돼요.
주말에 아, 예.
음, 네네. 고생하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뮌헨에서 기차 타고 사십 분 거리.
네. 오.
그래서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그래서
인사 몇 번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뭔가 마, 말을 해야 되니까.
아, 잘 가세요.
여행.
아니, 선생님 이거 기도하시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아,
아니야, 나 손 차가워가지고 만지는 거야. <laughs> 나 수족냉증이어가지고. 응?
손 한번 줘보세요.
왜요?
이렇게 저는 항상 따뜻해요, 손이.
헉, 너 왜 이렇게 따뜻해? 진짜 너무 내 이상형이야. <laughs> 어떻게 이렇게 방금 전까지 필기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따뜻하지?
손 완전 따스워요.
난 가만히 있는데도 차가운데. 손 조금 잘라줄래? <laughs> 오케이. 너무 훌륭한데?
딱이죠.
동그라미 다 쳐서 인증샷 하나 찍어놔야 어.
엄마한테 보낼 거예요, 저 이거. <laughs> 찍어도 돼요?
<laughs> 보내, 보내. <laughs> 자랑해, 자랑해. 제가 다른 분들 대리소개 좀 해드리고 있을게요. <laughs> 아, 시스템 컨설턴트. 그리고 국내에서 몇 명 없다 그랬어.
아니에요. 제발 그러지 말아요.
어, 그랬잖아요.
그거 아니에요. 몇 명 아니에요. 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laughs> 아니, 아니에요. 몇 명 안 된다 그랬잖아요.
아, 진짜 웃기다. 몇 명이 아니라 몇백, 몇백 명은 될 거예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아니, 그러니까 그 집단이 되게 적다. 그래서 지금 개발하고 있는 사람들은 다 이제 핫바리들이고 이제 진짜 잘하는.
아, 선구자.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재무 관리 쪽.
일을 하고 계세요. 정확하게 설명하죠. 그리고 신도림 쪽에서 거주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알고 있는 티엠아이가 있을 텐데.
굉장히 티엠아이네요.
그리고 아, 얼마 전에 예비군 훈련 갔다 오셨고요.
그걸 어떻게 다 기억하시는 것도
아,
네, 그리고 공군 나오셨고.
진짜 티엠아이다. 결혼정보업체 같아요.
<laughs> 정확하게 알고 있죠. <laughs> 아주 다 기억하고 있다고요. 바캉스에 대한 프랑스인들의 의견 자체가 qui sont en baisse, 감소 추세에 있고 par rapport à는 아까 관련하여라고 말씀드렸는데 뭐뭐와 비교하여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작년과 비교하였을 때 감소 추세에 있는 프랑스인들의 여행 계획에 대해, 실제로 프랑스인은 여행 진짜 많이 다니고 그 여행을 위한 방학들도 되게 많거든요. 구월에 학교 개학해서 들어가면 한 두 달 있다가 바로 성인의 날이라고 해서 성인이 그 saint, saint, 그 성인들의 날이라고 해서 방학이 한 이 주 있고, 또 두 달 학교 다니면 크리스마스 방학일 거예요. 크리스마스 방학 끝나고 나면 스키 방학이라고 또 있어요. 스키 타러 가는 방학. 그리고 또 뭐 두 달 있다가 또 무슨 방학 있고 또 부활절 방학 있고 뭐 되게 방학이 많아요. 바로 옆에 독일 있고 바로 옆에 룩셈부르크 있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막 여행 되게 많이 다니는데 요즘 좀 감소 추세에 있대요. 경기도 안 좋아지다 보니. 앞에 quel serait에다가 밑줄 좀 쳐볼까요? Serait 이거 어떤 형태일까요?
단순히
아니에요. 단순 미래와 같은 어간을 사용하는 동사 변화. 조건법.
아, 조건법. 어머, 웬일이야.
조건법 이번 과에서 다시 한 번 더 복습할 거예요.
조건법이 뭐예요?
법이 뭐더라?
조건법이 뭐예요? 조건법 뭐예요? 언제 사용해요? 아, 예시를 들어드릴게요. 조건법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경우 Je voudrais, j'aimerais.
완곡.
맞아요. 완곡하게 표현하고 싶을 때 혹은 예의 바르게 물어보고 싶을 때.
쌤이 코멘트 써주시잖아요. 네, 평가표.
표해? 응응응응.
저 방학 때 그걸 보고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그때부터 열심히 했어요.
어. 왜?
한 번 완전 악플이 있었거든요.
어. 내가? 내가?
아,
<laughs> 나 악플 안 달았는데.
아니, 악플이 아니라 너무 다 부족한 거예요.
어. 진짜?
그 말에 그때부터 정신 차렸어요.
미안해.
괜찮아요.
<laughs> 선생님이 약간 솔직하게 쓰는 편이야.
근데 그때 제가 약간 선생님 한 세 번 물어봤는데 다 틀려가지고.
어. 아, 미안해요. <laughs> 그냥 충격받았어요?
괜찮아요. 근데 그 다음부터 바로 좋아졌어요.
그래요?
네.
꼼지마리.
선생님한테. 보이시죠? <laughs> 아, 제가 진짜 이거를 원래 처음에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용량을 혹시 더 드실 분?
저 더 먹고 싶은데 못 먹어요. 여기 구내염 생겨가지고 여기 잇몸 전체가 구내염이에요 지금.
아, 진짜?
오.
오, 먹을, 먹을 수 있잖아요, 그래도.
터졌어요 이게. 아, 이거 너무 아파요. 씹을 때마다 진짜. 말할 때도 이제 슬슬 발음 새는 것 같아요.
아.
얼마나 얼마나 피곤하시길래. <laughs> 너무 귀엽죠?
아.
<laughs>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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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있어요.
<laughs> 자, 빨리 반응. <laughs> 어, 저기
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이쁘네요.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아 진짜 근데 아 진심이에요.
어.
아 진심.
영원히 일도 안 느껴지는.
아 진심.
솔직하게 하셔야 돼요, 진짜로.
네.
축구 안 하실 거잖아요.
못하죠. 할 사람이 없어요.
S'il fait beau, ce week-end, je vais faire du football.
음흠. 오케이, je vais faire du football. 두 같이 하시면 되겠어요.
저희 저희 뛰실 때 보세요.
<laughs> 거기 연령대가 평균 연령대가 어떻게 되는데요?
저희 다 대학생인데.
아,
대학생인 척하고 가면 되겠네.
안 그래도 며칠 전에 했는데 대학생분들이랑 아, 못 따라가요.
어, 아, 체력을 못 따라가요?
힘들어서.
아,
순발력이 안 돼요.
아.
아.
괜찮아요.
아, 그래서 저 골키퍼 열심히 했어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골키퍼가 공석이라 가지고 또
아,
오! <laughs> 싫대요. 대학생들 싫대.
아쉽다.
S'il fait beau ce week-end, je jouerai euh, au football avec Jack.
음흠. <laughs> 근데 이번 주말에 날씨가 좋을까?
비 온대.
<laughs> 알고 얘기하신 거군요.
네.